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제가 어느덧 유튜브 한 지 십사 개월 정도가 되었는데 십이월 십일경에 천 명 정도가 달성이 되었더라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른 채널에 비해서 댓글 하나하나에 너무 많은 사랑과 그리고 응원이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천군만마를 얻은 것처럼 댓글 하나하나 볼 때마다 너무 행복하고 감동이고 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지금 아시겠지만 일 년 동안 일이 너무 이번에는 많아가지고 심신이 조금 지쳐 있어요. 그래서 당장은 좀 어렵고 한 몇 개월 정도 지나서 아들 군대 보내고 아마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이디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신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단톡방을 하나 열어서 한 분 한 분 좀 찾아뵙고 밥도 사드리고 위로도 해드리고 또 배울 점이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야기 들으면서 여러 가지 또 배우고 즐거운 시간을 나눴으면 좋겠는데 이게 지금 바로는 좀 어렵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기도도 좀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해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다 찾아뵙고 밥 사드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감사해요. 그런데 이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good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먼저 영상 하나 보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동물들이 사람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마지막 세대에는, 마지막 시대에는 사랑이 너무 없잖아요. 우리가 정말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어떤 사람이 매우 호감이 있을 때는 아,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 사람이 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안 하실까요? 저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러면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알아주실까요? 고린도전서 팔 장 삼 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든지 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알아주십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늘 잔소리처럼 말씀드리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 절, 목숨과 마음과 뜻을 다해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지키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알아주십니다. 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둘째 계명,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새로운 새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지킬 수 없습니다. 제가 늘상 잔소리처럼 말씀드리잖아요. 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와이셔츠 입-, 입을 때 첫 번째 단추를 두 번째 끼고 나가는 사람이 없잖아요. 잘못 입으면 다시 고쳐 입고 나가야 됩니다. 이것처럼 첫 번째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머지 계명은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주님의 뜻을 지킬 수 있고 주님의 뜻대로 살 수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결단코 쉽지는 않아요. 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반드시 지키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내용입니다. 영상 하나 더 보고 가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영상은 꼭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 때 같은 모습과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은 가자에서 이스라엘의 폭격과 식량 위기가 계속되자 수십 명의 팔레스타인 난민들이 자신들의 냄비에 음식을 채우기 위해 모여든 영상이라고 해요. 전 세계적으로 반유대 감정이 많이 녹아있기 때문에 이 영상이 세계 정부 딥스에 의해서 아마 홍보 영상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여하튼 간에 이 전 세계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전쟁과 기근과 천재지변은 계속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소문과 상황을 보고 우리는 예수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육 절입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팔 절입니다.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복음의 능력 중에 가장 큰 능력은 바로 평안입니다. 아시겠지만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 진짜 예수쟁이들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평안합니다. 그리고 항상 기쁩니다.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예수님 안에 거하는 예수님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우리에게 말씀을 아는 지식은 있는데 말씀을 믿지는 않습니다. 진짜 성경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이 말씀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돌아가시고 십자가 사역을 하셨다는 걸 믿으면 그러면 성경의 말씀도 믿어야 되잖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근심하지 않고 기뻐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진짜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을 진짜 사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성경의 말씀을 많이 아는 것보다 성경의 말씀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과 믿음이 있는 사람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말씀을 먹고 마시고 믿고 지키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떤 유튜브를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그게 뭐냐면 이제 휴거가 되니까 전도도 하지 마라. 전도할 때도 지났다 이제는. 그러니까 너 한 영혼만 구원해야 한다. 우리는 휴거 준비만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유튜버가 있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 두려움의 영. 지금 언제 예수님이 언제 올지는 우리는 모르지만 예수님이 오기 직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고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어떤 복음이든지 두려움의 영을 주는, 두려움을 심어주는 그런 말씀은 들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믿고 걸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 지금은 말세이다 보니 육의 설교만 합니다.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살고 부자가 되는지, 성공하는지를 가르칩니다. 그런데 그거는 쓰레기 복음입니다. 우리는 그 쓰레기 복음을 듣지 마시고 영의 설교를 하는 그런 목회자를 만나시기를 부탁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외치는 목회자를 만나기를 진짜 <laughs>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귀에 아주 듣기 좋은 말만 골라서 설교를 듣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살아있는 그런 목자가 없는 것 같아요. 뭐 마지막 시대이니까 어쩔 수는 없지만 어, 그래도 찾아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의 설교를 하시는 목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깨어있는 분들을 만나시기를, 정말 교회를 잘 만나시기를 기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목자를 만나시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아까 믿고 걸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요즘 사람들이 믿거라고 하거든요. 믿거? 믿고 걸러라. <laughs> 근데 믿고 걸으셔야 합니다. 어떤 사, 어떤 목회자를 믿고 걸러야 되냐면 육의 설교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두려움을 심어주는 그런 설교자들은 믿고 걸으시고 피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마지막 시대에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늘 복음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대로 평안하여 하나님의 뜻을 마지막까지 지키고 주님을 사랑하여 주님이 알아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어, 아마 눈동자가 조금 이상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어, 제가 아마 영상 십팔 번하고 팔 번에 아마 올렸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 렙틸리언에 대해서 오늘 잠깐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오랜만에. 음, 이 렙틸리언은 정말 한국에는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생소하고 아, 이게 무슨 이상한 소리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우실 겁니다. 저도 그랬어요. 저도 한 삼 년? 이, 삼 년 정도 됐는데 기도하다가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렙틸리언이 있으니까 공부를 하라고 성령님이 진짜 직접 지시를 하셨거든요. 그때는 렙틸리언이 도대체 뭐지? 진짜 저도 당황스러웠고 <laughs> 별나라 달나라 얘기를 들렸기 때문에 어, 진짜 너무 당황스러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이 렙틸리언이 조사해 보면은 뱀의 씨앗으로 거의 죽지 않는 불멸의 존재입니다. 이 렙틸리언이 지금 세계 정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굉장히 희한한 짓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대한민국에도 정치, 연예계, 교육, 문화, 그리고 아주 악독한 그런 교주들, 그런 사람들 중에 있답니다. <laughs> 저도 안 믿겨지긴 하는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렙틸리언들은 어, 가끔씩 자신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곤 해요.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 렙틸리언에 대해서 올린 글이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있는 렙틸리언 글 꼭 찾아보셔서 아마 댓글이나 내용에 블로그 연동이 났을 거예요. 그 영상이 좀 길긴 한데 그 영상을 꼭 보시기 부탁드릴게요. 렙틸리언은 세계 정부와 연관이 있고 굉장히 사악한 짓들을 하는 그런 사탄의 우두머리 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잘 모르는 내용이라서 많이 공부하시고 서치하셔야 됩니다. 영상도 아마 십팔 번하고 팔 번에 제가 올린 걸로 기억하거든요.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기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제가 내년 아마 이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때부터는 한 분 한 분 좀 찾아서 만나 뵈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단톡방을 만들면은 한국 사람들 아시죠? 만나면 싸우거든요. 그렇게 싸우고 안 좋게 될까봐 제가 단톡방을 만들까 안 만들까 엄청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 물론 어, 거의 대부분은 좋으신 분들인데 또 안 그런 분들도 가끔씩 들어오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good idea 있으신 분들은 꼭 말씀해 주세요. 지금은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예쁘고 건강한 모습으로 내년부터 한 분 한 분 뵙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배웠잖아요. 늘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셔서 주님이 알아주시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샬롬.